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칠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삼백팔십칠 장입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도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마음 아파올 때에 눈물 씻어주시고 나를 위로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에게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오늘도 믿고 예배하오니 주님 우리의 예배 가운데 홀로 영광 받으시고 오늘도 예비하신 모든 상과 은혜를 주의 백성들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모든 은혜와 또 평안과 기쁨을 오늘도 주의 백성들이 풍성히 누리며 그 생명 안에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평안한 하루, 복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이네요. 음, 주님 주신 안식과 또 새롭게 시작될 시월에 또 하루하루를 잘 또 준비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이 장부터는 이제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나라를 통치하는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불행하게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에 대해서는 전혀 르호보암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 르호보암 이야기를 많은 분들이 나이든 신하들의 말을 듣지 않고 젊은 신하들의 말을 들어서 탈이 났다, 이런 교훈으로 보고, 교훈적 이야기로 보고 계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 들고 젊고 문제는 전혀 아닙니다. 이미 이 이스라엘 백성들조차도 여로보암, 솔로몬 왕 때 그 아히야 선지자에게 열 지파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떼어 맡기실 거라는 신탁을, 계시를 받았던 여로보암 기억나시죠? 이 여로보암을 이집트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불러옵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이 열 지파의 이스라엘 대표들은 르호보암이 자기들의 요구 조건을 들어주지 않으면 이미 등을 돌릴 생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뭐 다윗과 솔로몬을 세웠든지 말든지 우리의 이익을 침범하는 왕은 우리가 왕으로 모실 생각이 전혀 없다. 솔로몬까지는 우리가 그냥 무서워서 따랐지만 그 아들 르호보암이 햇병아리 같은 왕은 우리가 수틀리면 그냥 배반하고 돌아서서 그 여로보암 명분도 있겠다. 어, 여로보암 섬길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다. 이것을 이미 먼저 이 절에 벌써 액션을, 행동을 취해버렸죠. 그러니까 르호보암 때문에 갈라졌다, 이렇게 보실 수만도 없는 내용입니다. 어, 목사님 그러면은 이거 르호보암이 잘못한 것도 아니네요. 예. 그럼 이 내용에서 우리가 뭘 봐야 됩니까? 뭘 봐야 되겠습니까? 네, 이스라엘 전체에 가득한 하나님을 잊어버린, 하나님을 잊어버린 이스라엘. 왕으로부터 모든 백성들의 대표와 온 백성 전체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전부 자기의 이익과 힘에만 몰두해 있는 현실을 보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 파워 게임, 그렇죠? 왕이고 뭐가 없는 거예요, 거기에서는. 여러분, 이런 권력 다툼이 벌어지면, 파워 게임이 벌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가정에서 벌어진다면 남편이고 아내고 없어요. 부부 사랑 없습니다. 그냥 뭐 치고받고 남자고 여자고 없습니다. 그냥 이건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되죠. 그렇게 파워게임이 벌어지기 시작하면. 이게 사랑할 때는 남편과 아내는 평생의 동반자요. 내가 생명의 위기에 처해도 내, 나를 맡길 수 있는 존재가 남편과 아내라면, 이런 파워게임이 벌어지면 이건 남보다 못한 존재가 되죠. 부모와 자녀는 어떻습니까? 이런 파워게임이 벌어지면 부모와 자녀는 내 모든 것을 줄 수 있는, 내 모든 것을 들여서 사랑하고 모셔야 할 대상에서 부모, 자녀가 파워게임을 하기 시작하면, 예, 뭐 이건 동물보다도 못한 관계. 사자가 자기 새끼를 잡아먹고 자기 그 새끼 사자가 자기 부모를 쫓아내는 뭐 이런 일이 인간 사회에서도 벌어진단 말입니다. 어, 이렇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죄가 하나님을 잃어버리, 잊어버리고 자기 스스로 주인이 되려 하는, 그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는 그 죄와 죄가 만나면 이런 갈등, 권력 다툼, 파워게임이 발생하기 시작하면 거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은혜가 역사할 여지가 점점 줄어들고 여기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실까? 하나님께 여쭙는 장면이 전혀 나오지 않죠. 기도하지 않습니다. 르호보암은 사람들에게 뜻을 묻고 신하들에게는 묻지만 하나님께 여쭈어보지 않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어, 뜻, 그 뜻을 여쭈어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지냈더라 없습니다. 하나님께 여쭈었더라 없습니다. 여로보암 하나님께 여쭈었더라 없습니다. 이것이 이제 이스라엘과 유다의 모든 재앙의 시초가 됩니다. 결국 나라가 어떻게 됩니까? 수대를 하나님께서 참아주시고 계속해서 돌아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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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기억하라, 돌아오라, 사랑하라 말씀하시지만 이들은 뭐 조금 중간중간에 뭐 비교적 선한 왕들이 조금 있긴 했지만 결국 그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이제 그 참담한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게 왜 이렇게 되었는가? 그걸 이제 원인을 보셔야 되겠죠? 근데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게 드러나는 거지, 벌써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이미 많이 읽어보셨음에도 불구하고 르호보암이 그냥 좀 자기 아버지보다 부족하여서 늙은 신하들을 괄시하고 젊은 신하들의 그 미숙한 의견을 들어서 이렇게 행동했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 아버지 솔로몬이 강하게 다스렸으니까 나는 더 강하게 다스려야지. 때론 이게 맞을 수도 있어요. 통치 그 철학이 이게 맞을 때도 있다니까요. 자기 아버지가 정말 엄청난 최고의 통치자였기 때문에 그걸 지우고 그것을 그거 이상 되는 그 인상을 줄 만큼 더 세게 다스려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르호보암에게 있었을 겁니다. 나는 능력이 그 아버지만큼 안 되니까. 그렇다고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르호보암은 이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이게 상식적인 행동인 거죠. 세상 사람들 그렇게 행동한다고요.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게 맞아요. 르호보암 입장에서는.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없다는 것이 문제인 거죠. 르호보암이 틀린 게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이 없는 게 문제인 겁니다. 여기에서 르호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져 있습니다. 여로보암도 마찬가지죠. 여로보암도 그는 솔로몬을 피했다가 솔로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돌아옵니다. 이 이스라엘 열 지파의 대표들이 여로보암을 돌아오라고 부릅니다. 이스라엘 열 지파의 대표 자격으로 여로보암은 르호보암을 만납니다. 솔로몬이 죽었으니 두려울 게 없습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열 지파의 대표들은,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서 멀어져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솔로몬이 이미 모든 우상들, 이집트와 가나안의 모든 우상들을 이스라엘 안에 가득 차게 해놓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에서 멀어지는 것은 그냥 성경 좀 안 보면 뭐 그래도 내가 믿으니까 성경 좀 안 보면 어때? 그냥 뭐 나는 믿으니까 괜찮아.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끊어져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삶의 시작이고, 그리고 그것이 계속 거듭되다 보면 성령께서 근심하시고, 성령께서 근심하시는 것이 거듭되다 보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의미 있고 인격적인 영향을 미치시는 것이 점점 줄어들죠. 그러니까 성령께서 힘이 없어서 그러시는 게 아니고 우리가 마음대로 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그 인도하심을 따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기 시작하는, 여기 나오는 사람들처럼 묻지 않죠. 사람에게는 묻고 자기 마음대로 할지언정, 욕심대로 따를지언정 하나님께 묻지 않잖아요. 이게 죄입니다. 죄로 인한 결과고요. 어떻게 됩니까? 결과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지 않고 오히려 더 안 좋은 방향으로 간다는 거죠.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과 유다로 갈라져서 계속해서 이제 끝나지 않는 전쟁을 시작하게 되고, 자기들만 안 믿는 게 아니라 다른 백성들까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드는 긴긴 세월에 수백 년의 그 배도와 우상숭배의 역사가 유다와 이스라엘 전체에 시작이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이야기가 뭐 왜 그렇게까지 했어야 됐을까? 뭐 이렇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좀 궁금했거든요. 하나님의 아들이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되지? 나 같으면 그냥 내가 용서해 준다. 그러니까 뭐 좀 너무 구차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씩이나 되는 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와서 뭐 그 죄값을 대신 치른다느니, 죄를 뭐 인간이 해결을 못한다느니, 그것, 그것도 이상하고. 저는 죄를 그렇게 무겁게 생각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살아가다 보니 이 죄가 얼마나 무겁고 얼마나 깊고 얼마나 인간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것인지가 성경을 통해 이렇게 보이기 시작했고, 우리 삶의 모습을 보니, 세상을 보니 그게 보이더라고요. 절대로 우리 스스로의 의지나 노력으로는 해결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한 분 예수님의 은혜로만. 그 은혜는 무엇으로 주어지죠? 예수님의 말씀으로. 오늘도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예수님이 나오지 않습니다만 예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왜 예수님이 오셨는지를, 왜 예수님이 오셔야만 했는지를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솔로몬과 르호보암의 이 핏줄에서 태어나십니다. 아, 이 악하고 우상을 숭배했던 족보를 통해서 태어나십니다. 다윗도 밧세바와 간음하여 낳은 자식이 솔로몬이었죠. 그렇지만 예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은 그 핏줄에서 태어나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죄를 해결하십니다. 회복하십니다.
믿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도 우리 속에 가득한 우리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를 오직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심을, 그리고 그분의 말씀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서 절대로 멀어지지 마시기를 바라요. 혹시 내가 내 인생의 주도권을 잡고 싶은 마음이 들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노릇을 하고 내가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에 그 즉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가장 빠른 회복과 또 은혜의 길입니다. 오늘도 그 회복과 은혜의 구원의 길을 누리시며 참된 생명의 백성으로, 구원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고 우리 힘으로는 이 죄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없이 살아갈 때 우리는 스스로 주인 되기에 바빴고 스스로 우리 인생의 주인 노릇을 하며 하나님 노릇을 하며 싸우기에 바빴고 내 이익을 침범하는 다른 이들과 다투고 오늘 르호보암과 이 백성들처럼 여로보암처럼 힘겨루기 하기에 바빴습니다. 지금도 때로는 그럴지도 모릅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그리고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 그늘 아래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부활의 능력과 소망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온 세상에 가득한 죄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우리를 악한 자의 손길로부터 보호하여 주십시오. 일터에서나 가정에서나 우리가 맺고 살아가는 모든 관계 속에서 이 죄는 점점 더 옅어지고 은혜로 덮여지고 우리 속에 주 예수님의 마음과 주 예수님의 사랑만 더욱 온전히 드러나고 더욱 굳건하여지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고 분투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격려하여 주시고 또 힘을 내어 오늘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누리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